안녕하세요. 올랜도 킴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 요청하신 종목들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리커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뜨리바닥을 치면서 주가가 올라가면서 이백일선 돌파하면서 올라갔죠. 자, 그런데 고점에서 맞고 다시금 내려오는 모양이 있습니다. 이백일선에서 계속해서 거치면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모양이 있죠. 이거 파란선 이백일선입니다. 힘이 없다는 겁니다. 자, 그 이유는 이 회사가 제약업종이죠. 제약업종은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겁니다. 매출과 이익에 있어서 증가되려면은 아직까지도 적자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고, 이 적자도 지금 이제 애뉴얼로 보더라도 이천이십팔 년도도 아직까지 마이너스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매출도 그렇게 많이 안 일어나고 있죠. 이천이십오 년도 한 칠십 밀리언인데 이천이십팔 년도가 돼도 백칠십 밀리언이다. 자, 물론 이게 정확한 건 아닙니다. 일단 추정치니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어느 정도는 맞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한 칠십 퍼센트는. 자, 그런 가운데 이 때문에 굳이 우리가 여기서 자, 돈을 갖다 많이 들어가지고 가져갈 필요는 없다. 조금씩 넣고 그 다음에 일단 정말로 매출이 일어날 때 그때 넣으셔도 되니까 이런 종목들을 조금만 돈을 갖고 가자. 아직까지는 올라가기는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린다. 하루아침에 되는 종목이 절대 아닙니다. 적어도 삼 년 아니면 오 년까지도 봐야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플래넷랩스 한번 보겠습니다. 이 회사는 지구관측 산업의 일단 선구적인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데이터를 갖다가 제공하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런 것들이 국방이라든지 금융보험 이런 것들 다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위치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런 것들은 지금 이제 나중에 또 깊이 있게 말씀드리겠고, 현재 모습에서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올라갔죠. 그래서 신고가를 냈다가 다시금 돌아오는 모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오십일 선에서 어느 정도 지지가 받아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십이 불대만 지켜준다면 다시금 반등이 될 가능성은 조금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이런 회사들은 상당히 좋은 모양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도에 양전환될 가능성이 많겠고, 자, 그 다음 또 이천이십오 년도에 매출이 이백팔십오인데 이천이십칠 년도가 되면 사백이십구, 그러면 사백삼십팔까지 거의 한 두 배 정도가 뛸 가능성도 있으니까 상당히 매출과 이익의 증가가 일어나고 있죠. 자, 그런 가운데이기 때문에 회사를 갖다 관측하시면서 계속해서 들고 가는 전략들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자, 두 번째는 이런 회사들은 우주하고 관련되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지금 우주하고 관련된 로켓랩이라든지 에이에스티에스 이런 회사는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주시하시면서 봐야 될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음 빅베어 한번 보겠습니다. 이 회사는 인공지능 기반의 의사결정에 인텔리전스 솔루션을 제공하는 에이아이 기반의 기술 솔루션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뭐 데이터 수집이라든지 데이터 보관, 고급 분석을 광범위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주로 국가안보, 공급망 관리 이런 데 쓰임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주가 자체가 여기도 주가 자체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직전 고점에 왔다가 좀 눌리는 그런 가운데 있죠. 그래서 이런 적자 기업들 있죠. 적자 기업들은 주가가 좀 반등할 때마다 조금씩은 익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올라갈 때는 많이 올라가는데 또 내려갈 때도 많이 내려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익을 취하시고 그 다음 내려갈 때 다시금 잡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너무 많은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언제 일단 지금 돌아나갈지가 모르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적자가 이천이십칠 년도까지도 적자고 매출도 백삼십삼 밀리언에서 백육십일 밀리언에서 그렇게 많이 안 늘어나죠. 자, 매출의 증가라든지 이익의 증가가 별로 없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린다 해서 올라갈 때마다 이런 종목들은 약간은 지금 내 가격대에 왔을 때 좀 이익을 좀 실현하시면서 들고 가는 전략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이런 적자 기업들은 올라가는 폭도 큰데 내려가는 폭도 산도 깊고 골도 높기 때문이다. 산도 높고 골도 깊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리게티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양자 주식이니까 잘 아시겠죠. 가장 중요한 주가가 올라갔다가 자, 이십일선에 일단 어느 정도 부딪히고 있는데, 자, 물론 주가는 더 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가는 것 자체가 다른 것 때문에 가는 게 아니고 양자라는 테마 때문에 가는 거지 얘 힘으로 가는 것이 아니죠. 자, 그런 가운데이기 때문에 이피에스가 이천이십팔 년도가 돼도 아직까지 다 마이너스입니다. 양자 주식들은. 그 다음에 일단 매출도 이천이십팔 년도에도 칠십오 밀리언밖에 되지가 않죠. 물론 팔 밀리언에서 칠십오 됐으니까 열 배를 뛰고 있는 건데 칠십오 밀리언 자체가 저 capa로 보면 그렇게 크지 않는 숫자라는 거죠. 자, 그런 가운데 때문에 아직까지 이런 데서 좀 들어가기는 거북하고 주가가 많이 내려갔을 때, 자, 그럴 때 있죠. 이런 것들이 내려갔을 때 완전히 바닥에 있을 때, 자, 그럴 때 한 번씩 잡아서 가는 거지. 지금 현재 가격대도 조금은 불안한 가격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물론 양자라는 테마 때문에 충분히 갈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우리가 신규 진입할 때는 좀 조심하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있는 분들은 들고 가시되 신규는 좀 조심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양자는 아직까지도 계속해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국가적인 차원에서 계속해서 밀어주고, 밀어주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음 디웨이브 한번 보겠습니다. 양자 주식이죠. 이백일선을 계속해서 타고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추세가 가고 있을 때는 우리가 굳이 털 필요는 없죠. 이런 주식들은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는 이유가 자기 힘으로 가면 괜찮은데 자기 힘이 아니고 지금 현재 몸속에서 양자라는 힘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국가적인 차원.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고점에 부딪힐 때 있죠. 이런데 굳이 일단 우리가 살 필요는 없다. 물론 많이 올라가면 약간 익절은 필요한데 이런 데서 살 필요 없겠죠. 그래서 조금 더 내려올 때, 자, 그럴 때 이런 것들이 바닥에 있을 때 그때가 자, 신규 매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아직까지 완전히 돌아나가지 못하는 이유는 자, 다른 것보다는 디웨이브 자체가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적자인데 이천이십팔 년도에도 여전히 적자죠. 그 다음 매출은 물론 여기가 이십사 밀리언이고 여기는 이천이십팔 년도 되면 백팔 밀리언 되고 있으니까 조금은 상승은 되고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리게티보다는 좀 낫죠. 자, 그래도 뭐 거기서 거기 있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좀 더 기다리셨다가 사는 것이 좋겠다. 이런 것들 신규 진입하실 분들에 한해서는 보통 보면은 좋을 때가 이백일선 이렇게 맞을 때 있죠. 이백일선하고 부딪힐 때, 저 요럴 때 일단 이제 매수하시는 것이 훨씬 더 많은 이익을 나타낼 수가 있다. 이격이 너무 많이 벌어졌을 때는 우리가 담지는 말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있는 분들은 뭐 보유자 영역이니까 계속해서 들고 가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 셀스큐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양자 관련된 회사죠. 자, 그런 가운데 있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뛰었습니다. 이 불대에서 시작해서 직전 고점에 있던 요 라인대까지 뛰었죠. 그래서 육 불대까지 뛰었다가 팔 불대까지 뛰었다가 약간 조정받는 그런 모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자가 갈 때 같이 가는 주식인데 올라갈 때 많이 올라가고 내려갈 때 또 많이 내려갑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되는 그런 주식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깊이 있게 공부하신 후에 저점에서 일단 분할 매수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고, 이런 것들은 내려갈 때도 내려갈 때는 엄청나게 내려갑니다. 보시게 되면 고점에서 내려가는 폭이 이까지 내려갔으니까 뭐 팔십 퍼센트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항상 조심해야 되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저점에서 분할 매수해서 좀 들고 가는 방향, 그 다음 올라갔을 때는 일부 익절하는 것들, 자, 그런 것들이 조금은 필요할 때다. 등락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자, 아직까지도 지금 이제 양자 주식도 마찬가지겠지만 언제 흑자로 돌아나갈지 모르는 입장에 있고, 매출도 십일 밀리언입니다. 그 다음에 이천십 년도가 돼도 삼십일 밀리언이니까 아직까지 갈 길이 많죠. 자, 그렇기 때문에 길게 보시면서 들고 가시되 아무래도 저점에서 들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시노십스 한번 보겠습니다. 선도적인 전자설계 자동화의 소프트웨어 공급업체다. 그래서 직접 회로 설계라든지 테스트를 위한 강력한 솔루션을 제품군으로 제공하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이번에 주가가 상당히 많이 한번 떨어졌을 때가 있죠. 그때 어닝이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그다음 미스가 났고 구월 달에. 자, 그래서 주가가 떨어진 후에 다시금 일단 반등이 나오긴 있는데 아직까지 완전히 올라가려면 조금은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겠는가. 자, 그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봉에서 본다 하더라도 한번 꺾였죠. 꺾인 가운데 있고 지금은 추세가 상승 추세가 아니고 하락되는 그런 하락의 추세에 있습니다. 얘는 지금 헤드앤숄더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죠. 주봉에서. 자, 그런 가운데 주가가 조금 더 완전히 올라가려면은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물론 이까지 이 밑에 직전 저점이라든지 뭐 사백 불 깨고 그렇게 내려왔을 때는 좀 매수의 관점에서 들어갈 수 있겠지만 지금부터 매수해서 주가가 바로 들어간다, 올라간다. 자, 그렇게 보긴 좀 힘들겠죠. 시간은 좀 많이 걸릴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물론 이피에스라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씩은 늘어나고 있죠. 십이 점 팔삼에서 계속해서 상승이 되고 있는데 칠 점 공이, 그 다음에 십일 점 구삼까지 상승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올라가기는 좀 힘드니까 시간이 좀 걸리지 않겠는가. 자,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라인대, 일단 요 라인대 쪽에 사백 불대를 지켜내는지, 자, 그걸 일단은 관찰하시고 첫 번째, 자, 그 다음에 요런 것들이 좀 기간과 시간 조정이 거치면서 옆으로 누워가는지 그런 것들을 관찰할 때다. 그래서 매출과 이익 증가가, 증가가 일어나고 있는지를 관찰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제 실적 발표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요 실적 발표를 통해서 만약에 조금 더 반등된다면 그때는 이제 쌍바닥을 치면서 올라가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조금의 시간은 좀 걸리지 않겠는가 해서 사백 불대 지켜주고 사백 불대 밑으로 빠질 때 아니면 근처에 왔을 때는 조금씩의 매집의 관점에서 들어갈 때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로빈후드 한번 보겠습니다. 뭐 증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제가 아들 같은 애들은 거의 다가 로빈후드를 사용하고 있고, 제 같은 사람은 찰스 슈왑이라는데 이런 것들을 사용하고 있죠. 미국에서는. 자, 그런 것들로 알면 젊은 투자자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이 로빈후드 플랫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특별히 뭐 매출의 총이익률이라든지 순이익률이 업계 평균이 육십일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를 크게 상회하는 그런 수익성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조금은 로빈후드에서 상당히 일단 좋은 모양으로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고 valuation을 많이 주고 있는 그런 입장이 있다. 저렇게 보시면 되겠죠. 여기도 자, 많이 올라가서 요번에 일단 직전 저점이었던 그 라인대까지 와 있죠. 백이십 불 라인대. 그래서 요 라인대까지는 어느 정도 내려온 다음에 반등이 좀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 때문에 뭐 크게 일단은 지금 문제될 건 없겠고, 아직까지 이익과 매출의 증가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좀 기다리시고 있는 분들은 가져가시고, 자, 없는 분들은 좀 빠진다면 그때부터 좀 분할 매수 관점에서 들어가야 될 때가 아니겠는가 그렇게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이피에스가 일 점 칠육이고 이 점 육, 그 다음 이 점 일공, 이 점 육사로서 계속 상승이 되고 있죠. 자, 매출도 마찬가지고, 자, 그런 가운데 이 때문에 좀 빠진다면 좀 매수 관점에서 들어갈 때가 되지 않겠나, 자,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서클 한번 보겠습니다. 유에스디씨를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 발행 회사죠. 물론 주가가 좀 많이 내려갔으니까 좀 매수 관점에서 들어갈 수는 있는데, 자, 그럼에도 좀 조심을 해야 될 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코인 시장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좋은 모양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번에서 일단 올라갈 때 좀 같이 올라갔어야 되는데 좀 꺾이면서 추세가 좀 꺾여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 라인대로 바로 돌아오기는 좀 시간이 걸리지 않겠는가, 자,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 자, 현재 모습에서 직전 저점에 있던 백십삼, 백이십삼 불대, 자, 그게 깨진다면은 백십삼 불대까지도 봐야 될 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물론 장기적으로 길게 보신 분들 안에서는 뭐 매수의 관점에서 들어가도 좋겠지만은 조금은 시간은 걸리지 않겠는가, 자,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쿼터별로 봤을 때 자, 매출의 이익이 영 점 이, 그 다음에 계속 영 점 이팔로서 자, 스테이블하게 되고 있고, 자, 매출의 증가는 조금씩 늘어나고 있으니까 자, 크게 문제는 없는데, 자, 그렇다고 해서 바로 일단 주가가 큰 폭으로 돌아나기엔 조금은 시간은 걸릴 것으로 보여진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인튜이티브 서지컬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로봇 수술 팔 만드는 회사죠. 그 주가가 조금 일단 직전 저점에서 약간의 반등이 일어나는 가운데 있고, 자, 내일 모레 일단 실적 발표가 있는 그 가운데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적을 통해서 조금 주가는 또 상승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런 가운데 있고, 고점 대비해서 내려왔던 폭을 본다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내려오지 않았나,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내려왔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을 좀 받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고, 그런 가운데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적만 좋다면 좀 반등이 일어날 구간이 되지 않겠는가, 자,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조정도 받았고 요 정도 가격이면은 충분히 반등될 가능성이 있겠다, 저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 이유는 다른 것보다는 매출과 이익의 증가가 계속해서 조금씩 늘어나고 있죠. 길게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도 이피에스가 팔 점 일칠이고 이천이십팔 년도가 뭐 십이까지 갈 수 있으니까 계속 상승되고 있고, 매출도 구 점 팔에서 십이 점 팔칠, 십사 점 오팔로서 이익과 매출이 계속 증가되고 있죠. 일단 주가는 계속해서 조금씩 달릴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음 씨쓰리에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천구 년도에 설립된 enterprise 인공지능의 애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러면 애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 회사다 인공지능까지 하고 있으니까 주가가 많이 달려야 되는데, 자, 많이 달리지 못하면서 도로 내려가는 모양이 있죠. 안 좋은 모양이 있고, 이백에서 일단 저항대에 부딪히면서 올라가지를 못하는 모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가 지금 이제 하락되는 이런 추세가 되고 있죠. 좋지 못한 그런 모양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주가 자체가 자, 일단 올라가기보다는 상당히 내려갈 가능성이 훨씬 더 많은 가운데 있다. 자, 일단 그 이유를 본다면은 아직까지도 이피에스가 지금 이제 적자의 기업이죠. 이천이십팔 년도 정도 돼야만이 흑자로 돌아가는데, 자, 그때도 흑자로 돌아간다 하더라도 좀 시간은 많이 걸린다. 그 다음에 매출이 증가가 되면서 흑자로 돌아가야 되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십사 년도가 삼백팔십구 밀리언 정도 나타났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는 이백구십팔 명에서 더 줄어들죠. 그 다음 또 이천이십 년도도 삼백삼십삼, 삼백칠십, 즉 말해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삼백팔십구였는데, 자, 그게 이천이십칠 년도 돼도 삼백칠십 밖에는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상당히 일단 지금 이제 매출의 증가가 안 일어나고 있다는 거겠죠. 물론 이천이십팔 년도 되면은 일 점 이 빌리언에서 많이 뜨는데, 뜨니까 그때 돼서 뭐 들어가도 좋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모양이 나타나지 않고 있다. 매출의 증가라기보다는 감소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지금 이제 이런 식으로 달리지 못하면서 내려가는 모양이 있다. 그래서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위블 한번 보겠습니다. 위블도 지금 이제 개인 투자자에게 라이센스를 취득한 브로커 딜러를 통해서 증권을 거래할 수 있는 디지털 투자 플랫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로빈훗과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플로리다주에 요게 자체가 아무래도 본사 있는데 이런 것들은 capital gain tax라든지 소득세 이런 것들을 안 내니까 이쪽에 좀 많이 몰려 있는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근데 요게 주가 많이 뛰었다가 지금 많이 내려가고 있죠. 근데 많이 뛰었을 때는 지금 모습에서 좀 많이 고평가가 돼 있었던 겁니다. 자, 물론 이런 것들이 약간의 이익, 이익과 매출의 증가는 있는데 그에 비해서 너무 많이 고평가돼서 주가가 좀 더 하락이 되고 있다. 그래서 요때는 아무래도 지금은 직전 저점까지도 우리가 한번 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십 불이 아닌지 십일 불대가 지켜지는지를 관찰해야 될 때가 되지 않겠는가. 자, 그렇게 보여주고 있고, 자, 물론 지금 현재 이피에스는 조금씩은 상승은 되고 있는데 아직까지 추세란지 이런 것들이 뭘 돌아가려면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는 가운데 있겠죠. 그래서 추세가 하락 중에 있을 때는 지금 모습에서 조금 더 하락이 강하기 때문에 십일 불대, 그 다음 십 불대가 지켜지는지를 우리가 관찰한 다음에 이런 것들은 돌아나갈 때, 자, 그럴 때가 매수 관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아직까지 완전히 여기서부터 급반등에서 V자 반등으로 가기는 조금은 쉽지가 않습니다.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으로 보여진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피그마 한번 보겠습니다. 피그마는 어도비하고 비슷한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주가가 좀 많이 반등했는데 구글하고 일단 클라우드에서 조금 협력한다 했다가 다시금 주가가 또 내려가는 모양이 있죠. 자, 그런 이유는 변수가 조금은 valuation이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는 상태에 있다. 그래서 주가가 좀 내려가고 있고, 자, 아무래도 이런 가운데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바로 올라가기는 좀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직전 저점 라인대 이쪽에서 오십 불대, 자, 요 라인대가 아무래도 적정 주가가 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좀 밑에라든지 그 정도 오면 우리가 매수 관점에서 들어가야 될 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아직까지 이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늘어나진 않고 있습니다. 영 점 오까지 갔다 또 영 점 삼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 그 다음 매출의 증가도 그렇게 많지가 않죠. 근데 valuation이 상당히 높은 가운데 있기 때문에 바로 반등이 일어나기는 좀 쉽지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앱러빈 한번 보겠습니다. 앱러빈 온라인 광고업계를 선도하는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디지털 콘텐츠 마케팅 수익화 전략을 갖다 강화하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상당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수하고 같이 움직이고 있죠. 주가가 많이 상승돼 있었는데 약간 눌림목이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추세는 상승 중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런 추세에 지금 이제 하단에 와 있기 때문에 다시금 맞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충분히 더 일단 지금 이제 상승의 가능성이 있다. 물론 약간 더 떨어진다 하더라도 직전 고점 있죠. 고라인대에서 또 반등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겠죠. 오백사십 불대라든지 고라인대에서는 자, 그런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아직까지는 지고 갈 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런 이유는 자, 이피에스가 구 점 이사 정도 되고 있고 이천이십칠 년도가 한 십팔, 그러니까 두 배가 늘어난다는 겁니다. 매출의 성장도 마찬가지고 오 점에서 구 점 사공까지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이피에스와 매출이 증가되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좀 눌린다면은 매수의 관점에서 들고 가야 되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솔리드 파워 한번 보겠습니다. 이 회사는 고체 배터리 기술 개발이라든지 제조 분야의 선두기업으로서 주로 전기자동차 시장에 중점을 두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 다른 것보다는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에 사용된 액체라든지 겔의 전해질을 대체할 수 있는 황화물 기반의 고체 전해질 개발에 특화되어 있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런 것들이 약간의 붐이 불어서 주가가 많이 올라왔는데, 자, 그에 비해서는 아직까지 매출과 이익의 증가가 조금은 아직까지는 좀 아쉬운 상태에 있죠. 그래서 바로 올라가기는 좀 힘들고 시간이 좀 많이 걸리지 않겠는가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이피에스가 양전환 되려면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릴 것이고, 근데 매출의 증가가 그렇게 급속하게 많지가 않죠. 이천이십오 년도가 이십, 그 다음 이십삼, 이십구니까 자, 매출의 증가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주가가 바로 여기서 급격하게 로켓처럼 올라가기는 조금은 힘들지 않겠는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다음 불리시 한번 보겠습니다. 불리시는 주로 디지털 자산의 거래 플랫폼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 기관이 암호화폐를 거래할 때마다 불리시는 수수료를 차감하는 그런 구조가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런데 암호화폐 시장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지금 바로 올라가기는 좀 거리가 시간이 걸리지 않겠는가, 자, 그렇게 보여지고 있죠. 물론 지금부터 시작해서 좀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등은 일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대신에 시간은 좀 걸리겠죠. 자, 그런 가운데 있고, 자, 그 다음 또 이익과 매출 본다 하더라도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까지 조금씩은 늘어나고 있죠. 분기마다 이익과 실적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이런 종목들이 한번 내려오게 되면, 보시게 되면 고점 대비해서 내려왔던 폭을 보시면은 지금 이제 이십일 퍼센트 정도 내려오고 있죠. 물론 견딜 수 있는 분들에 한해서는 괜찮은데 이거보다 더 내려왔다. 자, 이 정도는 견디는데 만약에 고점 대비해서 이까지 내려왔다. 자, 이십팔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내려올 때도 견딜 수 있을지, 자, 그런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즉 말해서 많은 돈으로 일단 이런 것들을 투자하시면 안 된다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아무래도 캐시우드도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오 퍼센트 미만으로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도 아무래도 이 정도나 아니면 많아도 한 십 퍼센트 그 이상을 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등락이 심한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가서 뭐 엄청나게 가면 문제가 없는데 자 그렇다 하더라도 등락이 심할 때가 있기 때문에 조금씩 사셔서 천천히 모아서 가는 그런 전략들이 필요하다. 시간은 좀 많이 걸릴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자, 내려오는 하반경직선 아무래도 뭐 큰 폭으로 여기서부터 떨어진다. 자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비트팜즈 한번 보겠습니다. 글자에서 알 수 있겠지만 비트코인의 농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캐나다, 미국, 파라과이, 아르헨티나의 비트코인의 데이터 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주가가 거의 뭐 지수하고 같이 움직이고 있죠. 좀 올라갔다가 많이 상당히 많이 뛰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눌림목이 있고 직전 고점이 있죠. 자, 거기서 어느 정도 지지받아주는 모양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는 이익과 매출이 조금씩은 증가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도 되면 좀 양전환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도도 삼백이십오에서 사백이십오, 오백육십칠로서 조금만 일단 증가가 되는 모양이 있죠. 매출과 이익이 조금씩은 따라주고 있다 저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아무래도 비트코인이라는 이런 코인 가격하고 같이 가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약간의 눌림목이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사불 때 있죠. 사불 때까지 내려온다면 좀 매수의 관점에서 한 번은 봐야 되겠고, 아직까지는 조금은 눌림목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직전 고점 라인 때, 즉 십 불 대를 갖다 강하게 돌파하면서 올라가려면은 조금은 시간은 걸리지 않겠는가, 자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 가격이 올라가고 코인 시장이 좋아져야 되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의 시간이 좀 걸릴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다. 그래서 아, 이런 것들도 현재 모습에서는 좋은 모양이 있다. 상승의 추세가 살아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